나의 아기 동물이라고 하는 게임의 첫 발견과 퍼즐입니다. 이 게임에서는 네 가지 종류의 게임책이 있습니다. 이 게임책에는 이렇게 아기 오리, 아기 고양이, 강아지, 아기 양 이렇게 그림들이 있습니다. 책 안에 있는 그림에 대해서 이 아이와 함께 이야기를 나누어 봅니다. 예를 들어, 여기에 동물이 있는데 어떤 동물인가요? 혹은 뒷장을 넘겨서 아기 동물이 가족들과 있어요. 지금 어디에 있나요? 라고 질문을 해보고 답하는 형식으로 이야기를 나누어 봅니다. 가장 뒷장을 보면은 4개의 그림들이 있는데요. 이 4개의 그림은 아기 동물이 어떤 행동을 했는지 그림으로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 그림에 대해서도 아이와 함께 충분히 이야기를 나누어 봅니다. 그리고 이제 제일 앞장에 보면은 이렇게 책과 분리되는 동물 카드가 있습니다. 이렇게 분리를 한 다음 아이가 스스로 다시 여기에 퍼즐을 끼울 수 있도록 해봅니다. 그리고 다시 끼우고 다시 이렇게 빼는 과정들을 한번 해보고요. 이렇게 뺐을 때 또한 아기가 이 아기 동물의 모양이 어떤지 손으로 만져보게도 해봅니다.